유미는 지금 뭐하고 있으려나?
뭐예요? 혼자 한 거예요?
사람이 많으면 얘기를 했어야지. 이러니까 네가 실력은 좋은데 C급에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많이 힘드셨죠?
괜찮아. 사람 죽이는 건 심플해. 애 키우는 거에 비하면.
선배 애 없지 않아요?
여보 어디야? 뭐해?
아, 아무것도 아니야. 나 출장 왔어, 여보.
무슨 이벤트 회사가 출장이 이렇게 많아? 출장 간 거 맞아?
그럼.
일주일 전엔 부산, 오일 전엔 경주, 이틀 전에는 속초.
자기야, 그게
그래, 자기가 출장을 갔다고 쳐. 근데 이상한 게 하나가 있네.
뭔데?
어떻게 기념품 한 벌을 안 사와?
어?
내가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여보. 그냥 속초면은 닭강정 정도 사다 주면 돼. 그거 식어도 맛있다.
아, 알겠어, 여보.
그래서 지금은 어디야?
포항.
과메기 사.
진짜 애라서 다행이지.
그럼 여기 업체 불러서 씌울게요.
어?
아니, 요즘 대체 뭘 하고 다니는 거야? 수상하단 말이지.
여보, 나왔어.
늦었네.
어, 장 보느라. 여보, 이게 다 뭐야?
내가 할 말이야. 언제까지 숨길 수 있을 줄 알았어.
언젠가는 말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말해줘. 날 사랑해서 결혼한 거야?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거야?
여보.
당신이 간첩이라니.
어?
빨리 말해봐. 사랑해서 그런 거야? 당의 명령 때문에 그런 거야?
당연히 사랑해서지.
그럼 이제 말해줘. 당신 진짜 이름 뭐야?
무슨 말이야?
이 여권들을 봐. 얼굴은 자기인데 이유미가 없어. 왜 이름이 다 안젤라, 길복순, 야마구치야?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아버지가 일본 분이시지? 어머니가 미국 분이시고.
어, 그 친구 맨 위에는 와타나베 상이 있고 외가는 줄리아.
아, 왜 이런 걸 속이냐고. 내가 이해 못해? 부부관계에선 솔직한 게 다야, 여보. 아니, 내가 간첩도 눈 감는데 이런 족보 같은 거 이해 못하겠어?
알았어, 여보. 근데 나 진짜 사랑하는구나.
뭐야, 갑자기 왜 그래?
여보, 내가 금방 과메기 준비해줄게.
그래서 이름은 뭐라고 불러?
길복순.
그래, 복순아. 밥 먹자. 응? 어이, 여보세요.
선배님 어떻게 지내세요?
뭐 나야 뭐 은퇴하고 잘 지내지.
일손이 좀 모자라서 그러는데 재계약할 사람 없으시죠?
근데 요즘 직원들은 너무 허술해. 티가 많이 나던데 우리 와이프 보니까.
하, 신경 쓰겠습니다.
계약은 말고 프리로 가지. 건당 얼마 줄 건데?